안녕하세요. 마더다육입니다. 겨울 햇살이 이렇게 깊이 들어와서 다육이들이 물이 더 예쁘게 들고 있어요. 깊어가는 겨울만큼 다육이도 이렇게 예뻐지면 좋겠네요. 요즘 날씨가 다시 추워지고 독감이랑 코로나가 유행이래요. 따뜻한 물 수시로 챙겨 드시고 가습기 같은 거 틀어서 건조하지 않게 관리하셔가지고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마더다육에서 예쁜 아이들 많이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아이는 먼로퀸이라는 아이예요. 언뜻 보면 후레뉴 같기도 하죠. 조금 잎장이 동글동글 길쭉길쭉하게 올라왔는데요. 조금 오래 자라면 더 두꺼워지기는 하더라고요. 자연군생이고요. 사이즈는 18cm 정도 되는 아이고 이렇게 목질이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예요. 자구들은 아직 목질이 안 됐고 엄마는 굉장히 묵은 아이여가지고 목대 좀 보세요. 저렇게 완전히 묵어진 목질 아이고요. 모두 자연군생으로 수형 예뻐가지고 잘 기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백금황성 철화예요. 후로스티 철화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하얀 얼굴이 굉장히 매력인 아이고요. 솜털이 보송보송하게 있어요. 부용이나 금황성 같이 솜털이 있는데 이 아이는 물이 막 드는 아이는 아니고 이렇게 하얀 느낌으로 보시는 아이거든요. 잎장 끝에가 이렇게 살짝 변하기는 하는데 물이 진하게 드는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이렇게 화사하게 그냥 하얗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서 쌩얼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서 수형 나중에 굉장히 예뻐질 것 같고요. 지금 사이즈도 20cm 이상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철화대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분지가 이렇게 나눠져서 나와서 나중에 크게 대품으로 자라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백도 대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아래쪽에 얼굴이 쌩얼이 하나 있고 중간에 철화가 됐다가 풀리면서 삼두로 자연군생으로 분지된 아이가 있고 또 아래쪽에 얼굴이 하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총 5두로 이렇게 반듯하게 일자 수형의 총 5두 아이고요. 사이즈가 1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큰 아이고 지금 잎장도 두껍게 자리가 굉장히 잘 잡힌 아이고요. 안쪽부터 이렇게 얼굴들이 깔끔하게 올라오고 있어서 군생으로 잘 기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볼륨감이 있어가지고 조금 크고 화려한 느낌이에요. 피사르 철화예요. 앞쪽에는 철화가 자글자글하게 엮여가지고 굉장히 컬러감도 잘 나오고 끝에 라인도 이렇게 생기고 있고요. 뒤쪽에 있는 아이는 또 큰 얼굴로 이렇게 쌩얼이 하나 나와 있고 아래쪽에도 쌩얼 하나 있고요. 중간에는 또 철화가 엮여가고 있고 뒤쪽에는 또 쌩얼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이렇게 전체적인 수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수형 따라서 잘 자라면 또 요 아이도 독특하게 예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 거의 20cm 가깝게 되는 아이라서요. 작은 아이 아니고 대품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백카라 대품이에요. 요 아이도 단품이고요. 오늘 단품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단품들은 바로바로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에 목대가 너무 좋은 아이고요. 아래쪽에서 이렇게 자구들도 나와 있어요. 여기 지금 큰 얼굴 하나가 전에 오면서 살짝 부러졌어요. 그래가지고 그 부러진 얼굴 사이로 이렇게 자구들 지금 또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목대는 굉장히 뒤쪽에 이렇게 좋게 나와 있는 아이예요. 목대가 아주 좋고 수형 잘 살려서 보시면 예쁠 것 같고요. 쌩얼이 지금 앞쪽으로 이렇게 쭉 나와 있어가지고 앞쪽은 쌩얼 느낌 되게 많이 나고 뒤쪽에는 또 철화가 이렇게 엮여 있어가지고 철화 보시기도 좋고 좋을 것 같네요. 사이즈는 위쪽으로 한 26cm 정도 되고요. 넓은 부분 기준으로는 한 30cm 돼요. 그래가지고 조금 큰 아이니까 화분 큰 거 준비하셔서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엠바디스 자연군생이에요. 큰 얼굴 지금 3개 위에 쪽에 나와 있고 사이사이로 자구들 지금 나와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자구 정말 뺑뺑 둘러가지고 큰 얼굴, 작은 얼굴 굉장히 골고루 나와 있어서 수형 정말 예쁘게 보실 수 있는 아이 같아요. 이렇게 사이사이마다 자구들 나와 있는 거 너무 귀엽고요. 목대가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위쪽으로도 굉장히 볼륨감 있게 봉긋하게 나와 있고요. 자구가 너무 모양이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사이즈는 17cm 정도 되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사이즈 작지 않고 큰 아이고 이렇게 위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브라이어 로즈 철화 대품이에요. 컬러가 핑크 색깔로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지금 하엽 정리를 조금 해야 되는데 하엽 정리하고 나면 훨씬 더 깨끗해지겠죠. 쌩얼은 이렇게 생겼고요. 목대도 이렇게 굵고 좋아가지고 굉장히 화려하게 보실 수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 너무 커요. 사이즈도 25cm 이상 되는 큰 대품이어서 크게 큼직하게 좀 화려하게 보실 수 있는 아이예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은은히 단풍이 들어서 너무너무 이렇게 예쁘네요. 이 아이도 단품이고요. 레몬로즈 철화 군생이에요. 레몬로즈 철화가 중간에 두 부분 엮여 있고요. 작은 철화 귀여우면서도 위쪽에 쌩얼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굉장히 탐스럽고 예쁘게 생긴 아이네요. 철화가 수형이 양쪽으로 있어가지고 되게 귀엽죠. 사이즈는 지금 20cm 훨씬 더 넘는 아이예요. 지금 제가 20cm까지만 자를 해놨는데 그거보다 훨씬 큰 아이고 이거 한 번 적심해가지고 나온 군생 아이예요. 근데 수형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엔시노 철화예요. 뒤쪽에 보시면 쌩얼이 이렇게 큰 쌩얼들이 쭉 자리가 잡혀서 5두 정도 되게 있고요. 중간에 철화 너무너무 잘 엮인 부분 있고요. 또 철화 중간에 쌩얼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너무너무 수형 예쁜 아이고요. 제가 약간 하엽 정리하다가 다 못했는데요. 집에서 시간 있으실 때 좀 하엽 정리 세심하게 하시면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한 16cm 이상 되는 아이고요. 그래가지고 좀 심란하시고 그럴 때 이런 거 하엽 정리하시면 좀 마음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큐비크로스트 철화 대품이에요. 이 아이도 굉장히 대품이고요. 이렇게 쌩얼 중간에 또 나와 있고 철화도 굉장히 잘 엮여 있고 그래요. 뽀글뽀글하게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고요. 색감 보라 색깔로 굉장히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지금부터 물이 막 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색감도 보라 색깔로 예쁘고 이렇게 잎장 모양도 굉장히 귀엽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25cm 이상 되는 큰 대품이거든요. 그래서 큐비크로스트 보라 색깔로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니까요. 대품으로 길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쌍두 대품 상품이고요. 이 아이 단품이에요. 얼굴 하나 크기가 지금 13cm 정도 되는 큰 얼굴이 지금 두 개가 붙어 있는데요. 이렇게 큼지막하게 약간 연꽃 느낌으로 보시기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옆면에서 보면 물도 너무 잘 들었고요. 이 아이 살짝 잎변이가 있어가지고 약간 뒷면에서 보면 줄처럼 약간 약간 이렇게 잎장 변이가 있는 것 같네요. 그래도 단정하고 깔끔한 예쁜 아이고요. 금으로 파는 거 아니고 그냥 수련으로 파는 거라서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요. 17cm 정도 되는 아이고 단품이에요. 뽀글뽀글 예쁜 턱시판 철화예요. 수형이 정말 너무 예쁘게 사방으로 철화가 너무 잘 되면서 철화가 아주 잘 엮인 아이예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철화 사이즈 자체가 워낙 구불구불 잘 엮여서 좋고요. 사이즈는 한 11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라 색깔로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고요. 철화들은 겨울에 되도록이면 물을 좀 적게 주시고요. 물 주시고 난 다음에는 통풍을 필히 많이 시켜주셔야 돼요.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꼬불꼬불한 아이들은 특히나 통풍이 안 되면 잘 무를 수 있으니까 요런 아이들은 관리를 더 바람이 잘 부는 곳에다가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멀로 단품인데요. 이게 철화가 풀리면서 이렇게 쌩얼이 됐어요. 6두 상품인데요. S자를 그리면서 쌩얼들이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잘 나왔네요. 그래서 이 아이는 앞으로 잘 기르시면 너무 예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단품이에요. 사이즈 13cm 이상 되는 아이고요. 거의 한 14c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멀로 6두인데요. 작은 아이까지 7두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자연군생이고요. 이렇게 지금 쌩얼들이 굉장히 예쁘게 똘망똘망하게 나왔어요. 여기 안쪽에 지금 여기 안쪽으로 자구 하나 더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총 7두 상품이고 자연군생이라서 이 아이도 잘 심어서 멀로 군생으로 두시면 너무 예쁘겠죠? 멀로가 이렇게 군생으로 자라서 핑크 색깔 되면 진짜 진짜 예쁜 아이예요. 레드문 철화예요. 이 아이도 잎장 라인이 약간 생기면서 자라는 아이고요. 색감은 이렇게 하늘 색감에 물이 약간 빨강 색깔로 들더라고요. 조금 약간 맑은 느낌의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가 지금 13cm 정도 됐는데 요 화분에서, 화분이 좀 작아요. 작은 화분에서 지금 오래 묵어가지고 자랄 공간이 없어서 못 자라고 있는 아이예요. 요거 받으셔서 분갈아 놓으시면 금방 성장세에 뛰면서 자랄 아이고요. 이렇게 쌩얼 느낌 보여드리면 생얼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생얼도 굉장히 귀엽게 생기고 예쁜 아이고 깔끔하게 또 키우실 수 있는 아이예요. 오늘 요거 특가로 보내드릴 거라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진이에요. 지금 색감도 예쁘게 들어가기 시작하고 라인이 안쪽에 굉장히 예쁘게 타고 있는데요. 양진도 물들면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들면서 굉장히 더 화려하고 고급스러워지는 아이예요. 두수가 많아서 일단 너무 좋고요. 지금 수형도 동그란 수형이라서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사이즈는 한 17cm 정도 되는 아이여가지고 사이즈도 작지 않고 좀 대품으로 보시기는 좋을 것 같아요. 요거 화분의 목대에 살짝 살려서 심으시면 훨씬 더 좋을 아이고요. 지금 하엽 정리가 조금 덜 됐는데 하엽 정리 잘 해가지고 보시면 훨씬 더 멋있게 보실 수 있을 아이 같아요. 레드 스콜피온이라는 아이인데요. 색감은 딱 푸미라 같은 느낌이고요. 잎장 모양은 그린서프처럼 그렇게 나와 있는 모양이에요. 색깔이 좀 더 빨갛게 들면 훨씬 예쁜 아이인데 지난번에 물을 줬더니 색감이 약간 빠졌어요. 이렇게 좀 진하게 가시가 물드는 아이고요. 이렇게 다 자연 군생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예쁜 아이들로 지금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것도 오늘 특가에 보내드릴 거니까 한번 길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이 보라 색깔로 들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황홀한 연꽃이에요. 이 아이 자연군생 아이고요. 이렇게 색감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진짜 묵둥이 아이거든요. 괜히 황홀한 연꽃이 아니고 이렇게 색감이 컬러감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지 않았나 싶어요. 이 아이도 초창기 때 들어왔던 아이인데 초창기 때 들어온 아이들이 굉장히 화려하고 예쁜 아이들이 많고 지금 또 단종됐다가 또 다시 찾으시니까 또 나오는 아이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자연군생으로 굉장히 예쁘고 마디게 자란 아이들이고요. 심어가지고 두시면 컬러감도 너무 좋고 예쁘게 보실 수 있는 아이예요. 비치유리대철화 대품이에요. 조금 묵둥이 상품이고요. 이렇게 중간에 생얼들도 있고 철화도 굉장히 잘 엮여 있어가지고 추천드려요. 요 아이 작은 아이 아니고 큰 아이고요. 물도 이제 살짝살짝 들고 있네요. 요거 저희 매장에서 한 1년 정도 기른 아이인데 처음에는 물을 잘 못 올려갖고 계속 쪼글쪼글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 예뻐져서 되게 애먹였는데 지금 너무 예뻐지고 좋아졌네요. 사이즈는 한 23cm 이상 될 것 같아요. 작은 아이 아니고 큰 아이고 이렇게 목질이 어느 정도 나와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3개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얼굴 나와 있고 중간에 철화 너무 잘 엮였고 중간에 또 생얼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냥 비치유리다보다도 또 철화도 예쁘고 색감도 맑고 그래가지고 아주 추천드리는 상품이에요. 레티지아 잽 철화예요. 저는 처음에 골드잽 철화인 줄 알았어요. 색감이 너무 맑고 예쁘게 들어가지고요. 컬러감이 굉장히 빨갛고 예쁘게 드는 아이고요. 잎장도 이렇게 반짝반짝하니 너무 귀엽고 좋아요. 그래서 레티지아 잽 다른 아이들도 있는데 요 집 아이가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사이즈는 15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이렇게 물도 다 너무너무 예쁘게 잘 들었고 안쪽에서 새로 잎장 나오는 아이들은 맑고 깨끗하게 나오고요. 지금 나와 있는 아이들, 물 주는 아이들도 빨간색인데 굉장히 투명하고 맑게 물들어가지고 아주 예쁘더라고요. 사이즈 다 너무 좋고 철화도 빠글빠글 굉장히 잘 엮여 있는 아이고요. 굉장히 탱글탱글해가지고 너무 예뻐요. 피치스 앤 크림 중품이에요. 지난번에 대품이 너무 사랑을 많이 받았는데요. 이번에는 중품 사이즈 정도로 준비했고요. 지난번에는 얼굴들이 큰 얼굴들이 많았다면 이번에는 얼굴이 자금자그만하게 귀염귀염한 아이들로 준비돼 있어요. 사이즈가 한 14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두수는 이렇게 여러 개 있어요. 그래서 랜덤으로 갈 거고요. 지금 라인이 생기면서 귀여워지면 되게 예쁘게 보실 수 있고 이거는 또 미니로 작게 기르셔도 굉장히 예쁠 것 같네요. 그래서 큰 거는 큰 거대로 또 작은 건 작은 거대로 다육이들의 매력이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러우금이에요. 색감 지금 굉장히 은은히 예쁘게 물들고 있네요. 그냥 일반 러우보다는 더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금 너무 잘 들었죠. 지금 금들도 너무 잘 들고 수형도 자연군생으로 목대가 좀 올라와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목대가 올라와 있는 상태로 수형 살려서 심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 20cm 정도 되는 큰 아이고요. 지금 두 아이 있는데 다른 아이도 사이즈 20cm 이상 되는 좋은 아이고 금도 이렇게 너무너무 잘 들어있는 아이예요. 캐미숄 5두 군생 상품이에요. 적신군생이기는 한데 얼굴들이 굉장히 너무 예쁘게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특유의 컬감도 이렇게 좋고요. 그리고 컬러도 블루 색깔의 바깥의 부분이 핑크로 물드는데 색감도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예요. 그리고 적신군생인데 목대가 이 정도 생겼거든요. 그래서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적심 자국 별로 티 안 나니까 위에 얼굴들도 크고 그래서 티 안 나니까 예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 5두 군생이고요. 다 이렇게 너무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라서 이 아이도 캐미솔 되게 화사한 거 좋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사이즈는 다 20cm 이상 되는 아이들이거든요. 작은 아이 아니고 좀 얼굴 하나하나도 다 큼직큼직하게 생긴 그런 아이예요. 레몬로즈 백금 철화 군생이에요. 이렇게 군생도 중간중간 얼굴이 많이 나와 있고요. 철화도 굉장히 잘 엮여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사이즈도 좋고 지금 단단하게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힌 아이라서 추천드리고 사이즈는 한 17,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쌩얼 있는 것도 예쁘고 물도 예쁘게 들고 얼굴도 깔끔하게 금도 굉장히 잘 나왔어요. 보시면 사이즈 거의 비슷하고요. 이렇게 쌩얼 중간중간 많이 나와 있고 철화도 또 잘 엮여 있는 아이도 있고 그래서 예쁘게 보실 수 있는 아이네요. 멕시코 로즈도 이제 물 들고 있어요. 지난번보다 훨씬 훨씬 단단해졌죠. 이렇게 얼굴도 탄탄하게 잘 올라오고 물도 은은히 들기 시작하니까 훨씬 더 예쁘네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그리고 수형도 이렇게 위에서 보시면 동그랗게 예쁜 아이들이어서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수형 다 너무 좋고요. 물도 지금 은은히 이렇게 핑크 색깔로 가운데서부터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물도 들고 그러면 훨씬 훨씬 예쁘게 보실 수 있어요. 나나후쿠미 자연군생이에요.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얼굴들도 동그랗게 굉장히 예쁘게 잘 나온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들도 붙여서 기르시면 너무 예쁠 아이들이고요. 사이즈 한 18cm 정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수형 아주 잘 잡힌 아이들이고 이렇게 끝에서부터 물들기 시작하는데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에요. 나나후쿠미가 기르면 기를수록 굉장히 예쁘고 물도 빨갛게 들어서 나중에 되게 예뻐지더라고요. 라즈베리 아이스 군생이에요. 지금 물이 이렇게 핑크 색깔로 은은히 들고 있어요. 겨울부터 물들기 시작해서 봄까지 물이 정말 예쁘게 드는 아이고요. 이제 묵어져서 굳히시면 여름에도 물이 안 빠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사이즈는 지금 17, 8cm 정도 되는 사이즈 굉장히 큰 아이고요. 이렇게 자연군생으로 이렇게 소다만이 지금 뽀글뽀글하게 잘 나와 있어가지고 요거 되게 탐스럽게 보실 수 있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두수도 너무 많고 사이즈도 너무 좋고 이제부터 물 들기 시작하면 너무 예쁠 아이들이에요. 파스텔금 철화예요. 금이 이렇게 잎장마다 굉장히 잘 들었고요. 은은하게 백금으로 잘 들은 아이고요. 전체적으로 금도 너무 좋고 철화대도 너무 좋고 자리도 잘 잡힌 아이예요. 좀 어렸었는데 지금 단단해져서 아주 상태가 좋아졌어요. 사이즈는 18cm 정도 이상 되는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햇빛에 비쳐가지고 반짝반짝하게 빛나니까 화사하니 너무 예쁘네요. 트윈베리 철화예요. 철화 너무 잘 엮였고 지금 물도 은은히 들고 있어요. 저는 요런 엘레강스 계열 아이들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은은한 색감이 예쁘고 핑크 색깔로 물들면 또 굉장히 예뻐요. 사이즈는 한 12cm에서 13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철화 너무 잘 엮였고 사이즈가 크지 않은데도 이렇게 수형 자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받으시면 되게 만족하실 만한 아이들인 것 같아요. 은은하게 물들면 나중에 되게 예쁘고 철화가 돼도 예쁘고 풀려서 군생이 돼도 예쁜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아해서 추천드리는 아이예요. 홍매화 철화예요. 지금 이 아이는 묵둥이 아이는 아니고 조금 어린 아이예요. 그래서 지난번에 들어왔는데 한 2달 정도 그래도 저희 매장에서 순화 과정은 거친 아이예요. 그래도 아직 이렇게 조금 여리여리한 아이라는 거 알고 구매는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사이즈는 15cm 정도 돼요. 그래서 사이즈는 좋고 대신 이렇게 목대가 보이시죠? 약간 여리여리한 목대 보이시죠? 이게 조금 자리가 잡히고 단단해지면 가격이 훅 올라가가지고요. 지금 물도 이제 약간 살포시 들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 목대도 지금 더 잘 올라오고 있고 그러네요. 요즘 창들이 참 예뻐진 것 같아요. 그래서 창들 몇 개 소개해 드리려고요. 이 아이는 가르시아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지금 안쪽으로 물이 가시가 발톱이 너무너무 예쁘게 들고 있죠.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요. 사이즈 15cm 정도 되는 묵둥이 아이로 굉장히 탄탄하게 큰 아이고요. 잎장 두께감도 넓고 굉장히 깨끗하게 자리가 잘 잡힌 아이예요. 로즈가넷 레드예요. 가르시아보다 잎장 끝이 조금 더 뾰족하고 이렇게 올라와 있는 가시가 특징인 아이고요. 굉장히 물이 지금 아주 가시가 예쁘게 들고 안에서 잎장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이두로 자연군생이고요. 사이즈는 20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작은 아이 아니고 꽤 큰 아이니까 이거 좀 대품으로 잘 기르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두 아이 있는데요. 한 아이는 이렇게 잎장이 안에가 조금 덜 찬 대신에 자구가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20cm 가깝게 되는 아이고요. 안쪽부터 지금 잎장이 깨끗하게 올라오면서 자구들도 너무 예뻐지고 있네요. 레드랜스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뒷면까지 붉게 예쁘게 물드는 아이고요. 잎장이 위에서 보면 이렇게 좀 위쪽으로 뾰족뾰족하게 나와 있는 잎장에 컬러감이 너무 좋은 아이예요. 이 아이는 3두군생이고요. 지금 사이즈는 한 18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그래서 사이즈 작지 않고 큰 데다가 이렇게 묵둥이 아이로 자연군생으로 나온 아이라서 받아서 군생으로 기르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에 더 있는데 하나에도 안쪽 잎장 굉장히 잘 나왔고요. 뒷면도 이제 물이 예쁘게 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자구도 양옆으로 이렇게 예쁘게 나와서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도 거의 비슷하고요. 풀무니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라인이 굉장히 예쁘죠? 원종 에보니처럼 라인감이 굉장히 예쁜 아이고요. 이렇게 새빨갛게 가시가 들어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지금 자구도 예쁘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자리가 잘 잡힌 아이고요. 사이즈도 이 아이 거의 20cm 가깝게 돼요. 그래서 좀 큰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아이는 조금 더 크게도 자랄 수 있어서 더 큰 분에다 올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도 군생으로 두 아이 있는데 이 아이는 이제 라인이 이제 들기 시작하고요. 얼굴이 두 번째 아이가 약간 더 환엽인 것 같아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자구도 이렇게 예쁘게 나와가지고 추천드릴게요. 지금 창들이 다 묵은 아이들이어가지고 너무너무 좋고 물도 잘 들고 튼튼하고 예쁜 것 같아요. 아메스트로예요. 이 아이 굉장히 묵둥이 아이예요. 옛날에 창가 비쌀 때 들어와가지고 지금까지 잘 묵어가지고 굉장히 자리 잘 잡힌 아이고요. 비쌀 때 들어왔지만 지금 저렴한 가격으로 드릴 거니까 묵은 아이 지금 구입하셔서 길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13cm 정도 되는 아이고요. 다른 아이 하나 더 있는데 이 아이도 안쪽부터 잎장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올라오고 촘촘히 안쪽에 너무너무 예쁘죠.
저렇게 약간 발그레하게 안입장 올라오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비스트 자이언트라는 아이예요. 아메스트로보다는 잎장이 약간 길고 그리고 검붉게 물드는 아이거든요. 아메스트로랑 비교를 좀 해봐 드릴게요. 같이 보면 아메스트로는 훨씬 더 맑고 깨끗한 느낌이면 비스트 자이언트는 훨씬 더 진한 색감의 좀 어두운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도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사이즈 한 14cm 정도 되는 아이인데 이렇게 묵어가지고 이렇게 위쪽으로 굉장히 탄탄하게 잘 올라와 있어요. 아메스트로보다 잎장이 좀 더 좁고 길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에요. 요거 같이 비교해 보시면서 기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이어필라예요. 이 아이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지금 안쪽에 잎장이 이렇게 촘촘하게 라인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대품으로 잘 붙이시면 너무 예쁘게 보실 수 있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거의 한 14cm 정도 되는 큰 사이즈예요. 그래가지고 좀 약간 넉넉하게 분에다가 심으셔서 안쪽 잎장 더 완전히 촘촘하게 올라오면 진짜 예뻐질 것 같아요. 다크누브라라는 창이에요. 이 아이도 색감이 정말 굉장히 좋은 아이거든요. 그리고 자구도 잘 달아가지고 군생이 잘 되는 아이예요. 색감이 검붉게 정말 진하게 물드는 아이고요. 사이즈는 17cm 이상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자연군생으로 지금 두수가 한 7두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다 군생으로 예쁘게 나와가지고 컬러감도 너무 화려하고 키우시기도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물 특별히 물르거나 그런 것도 없고 몸살도 별로 안 하고 그래가지고 이 아이 초보분들한테도 추천드리고 색감이 워낙 화려해가지고 키우시기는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왁스라는 아이예요. 물이 전체적으로 빨갛게 들거나 그런 아이는 아닌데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싱싱한 느낌에 그 다음에 끝에 꼭지점이 이렇게 점이 점찍듯이 콕콕콕콕 찍히거든요. 그러면 또 그게 굉장히 고매력으로 기르는 아이고요. 지금은 색깔이 좀 이렇게 푸르스름한데 한 화분에서 이제 오래 묵으면 노르스름해지면서 끝에 부분이 까맣게 점처럼 되거든요. 그럼 또 그게 또 매력인 아이고요. 이 아이는 지금 5두 군생인데요. 자구를 굉장히 잘 달아서 나중에는 더 대가족으로 많이 자라는 아이예요. 챌린저 스토리 철화인데요. 이렇게 수형이 4개로 나눠져 있어요. 큰 얼굴이 4개로 나눠져 있는데 각자마다 다 이렇게 철화가 돼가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자라면 수형이 굉장히 독특하니 예쁘게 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위에서 보시는 느낌은 이 정도 되고요. 사이즈는 20cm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이즈도 작지 않고 큰 아이고 이 아이 대품으로 잘 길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핑크플로라 철화 지난번에 들어온 아이인데 분 갈아주고 물 줬더니 굉장히 탄탄하게 잘 올라오고 있네요. 이런 거 볼 때 참 행복한 것 같아요. 겨울에 물 관리 어떻게 하시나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희는 겨울에도 물은 주거든요. 지금 요런 아리엘 같은 경우도 물 주고 올려놨더니 지금 이렇게 탄탄해지고 있어요. 대신 겨울에는 물 주시고 통풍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 되고요. 철화 같은 경우는 물 주시면 특히나 가운데 부분, 이제 뭉쳐있는 부분들에서 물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주의하셔서 바람 잘 통하게 바짝 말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을 주고 또 바짝 말리고 해야 더 통통해지고 예뻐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잎장 사이 같은 데가 많이 붙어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신문지 고여가지고 물기가 좀 어느 정도 빨리 빠지고 흡수될 수 있게 해주시면 더 좋고요. 그래서 겨울에도 물은 어느 정도 주면서 기르시는 게 훨씬 예쁘기는 하니까 참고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추운 날에는 물 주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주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뵐게요.